정말 찐 애정템. 피부 자극지수 영 점 영영으로 바디 필링뿐만 아니라 얼굴도 함께 필링할 수 있어서 더 마음에 들어요. 안녕하세요. 날이 더워지는 만큼 옷도 더 짧아지고 바디 케어에도 더 신경을 써야 하잖아요. 입소문만으로 무려 이백칠십만 개가 팔린 피부 자극지수 영 점 영영의 샤카트 페이스 앤 바디 필링젤 소개해드릴게요. 목욕탕 옆자리 아줌마가 쓰는 대용량 필링젤이라 일명 줌마 필링젤로 유명한데요. 저 역시 이 영상을 찍기 전부터 내돈내산으로 몇 통이나 비운 필링젤이에요. 요게 가성비가 진짜 좋거든요. 샤카트 페이스 앤 바디 필링젤은 열 가지 향으로 다양하게 나왔는데요. 로즈, 라벤더, 알로에, 석류 레몬 버베나, 코코넛 밀크, 복숭아, 해마, 파파야, 오이향까지 취향에 맞게 골라 쓰세요. 저는 코코넛 밀크, 파파야, 복숭아, 알로에를 골라봤는데 개인적으로 복숭아 향은 달달하면서 상큼해서 호불호 없이 누구나 쓰기 좋아할 향이에요. 사용 방법 소개해드릴게요. 피부에 바르고 삼십 초 정도 기다린 뒤 손이나 때타올을 사용해 부드럽게 문질러주면 각질들이 이렇게 뭉쳐나와요. 뭉쳐나온 각질들을 미온수로 깨끗이 헹궈주면 끝! 이때 꿀팁 하나 드릴게요. 사용 전 몸을 온수로 충분히 불려준 뒤 사용하시면 각질들과 때가 더 후두두둑 잘 나오더라고요. 여기서 때타올을 사용하시면 진심 국수처럼 후두두두둑 장난 아니에요. 샤카트 필링젤은 한 번에 많은 양을 바르는 것보다 소량을 얇게 펴바르는 게 각질들이 더 잘 나오니 참고하세요. 마일드한 수딩젤 타입으로 자극 없이 각질을 제거할 수 있어서 민감 보스인 저도 안심하고 사용하고 있는데요. 피부 자극지수 영 점 영영 테스트 완료 및 피부 유분 개선, 피부 각질 개선, 피부 보습 개선, 블랙헤드 개선, 화이트헤드 개선, 피부결 개선 인체 적용 시험 완료를 마친 필링젤로 바디뿐만 아니라 얼굴까지 함께 사용할 수 있어요. 삼백십 밀리리터의 가격 또한 착해서 온 가족 다 함께 사용하고 있어요.
촉촉하고 마일드한 수딩젤 타입이라 처음에는 각질들이 나올까 싶었는데 부드럽게 미세 각질까지 제거해줘서 사용 후 피부가 매끈매끈 부들부들, 게다가 자극이 없어서 더 마음에 들어요. 온가족 다 함께 사용하기 좋은 자극 없는 필링젤 찾고 계셨다면 피부 자극지수 영 점 영영의 샤카트 필링젤 함께 써요. 그럼 안녕!